이리 와. 응, 얌얌이, 얌얌이. 응. 아줌마랑 가자. 아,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는 거 빼고 다 할 거야? 이리 와. 왜? 어? 오, 트라우마 생기겠어. <laughs> 레오야? 레오? 얌얌이 줘볼까? 응. 응, 엄마 어딨어? 이리 와. 어. <laughs> 레오가 오니까 다른 애들도 오는데?
덮어줄까요?
어, 덮어줘야겠다. 너 아프지? 너 내일 가서 병원 진료받아야 돼. 수술 못 받을 수도 있어, 아프면. 응, 알았죠? 겁이 많네. 어, 너는 버터해, 버터. 얘는 털색이 너구나? 너도 콧물이 질질 나는 애가 둘이 있네. 발톱이 뺄 수 있지, 아가? 응, 그래. 콧물이 많이 나는데? 감기 걸렸네. 너네는 요양이 필요할 것 같아. 수술하고 요양을 해야 될 것 같다. 약을 먹일 수 있을까 모르겠네. 자, 너는 뭐야? 아까 버터 같고. 너는 치즈하고 아까 그 친구는 버터하고 그래서 버터 and cheese로 가자. 좋지? 여자애고 노란색이랑 갈색 줄무늬 있네. 응. 어디 보자. 넌 누군데 이렇게 무거워? 고등어구나. 짠. 너도 발톱 걸고 있네. 겁이 많네. 타고 나는 건가 봐. 너는 뭐 할래? 넌 삼순이 해. 뭐지? 밝은 삼순이네? 그럼 밝은 색이니까 하나를 빼서 넌 이순이 해. 양말 엄청 예쁜 거 신었네. 내일 다 같이 우리 돈가스 원장님 만나러 가자. 기다리고 계신데 하루 종일. <laughs> 고양이 8마리 포획 성공! 원장님 수술은
네.
한 오전에 가능하시면은 사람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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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귀 잘려나요? 애들?
근데 잘라줘야 돼요. 예.
혹시 모르니까.
예. 다 혹시 모르니까 귀는 다 잘라주셔야 되고.
네.
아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데려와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순서는 얘들 체중을 잴 거고, 마취를 이걸로 해서 마취를 할 거고, 마취가 떨어지면 수술을 할 거고, 그 순서로.
네. 아, 네. 내려서 이렇게.
자, 마셔도 마셔.
누가 캤니? <laughs> 그러니까 하악도 안 하고 잡혔는데.
애들 이제 어리버리한 거야.
뭔지 몰라서.
뭔지 몰라서.
그럼 이제 이 다음에는 또 이제 똑똑해져가지고 싫다 하겠네요.
그 7마리 암컷이잖아요. 50마리 될 뻔했다고.
그렇지. 100마리 금방 돼.
엄청 좋. 응, 응. 근데 요즘
내년 말이면 100마리 되는 거지.
한 4마리씩만 놔도 몇 마리야. 7마리가.
이번 해주길 잘한 것 같아. 잘 잡았다고.
어제 그 성공회대 교수인가 만나갖고 했는데 거기도 양평을 하는데 테크의 길냥이들이 천국이다.
어. 아, 아, 아.
10마리인가 발주고 있는데 거의 카페 수준 카페.
어. 근데
한 번 하면 손을 낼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근데 또 안 먹이면은 딴 데로 이동하다 죽고 또 다른 애들 와서 깽판 치고 그러니까.
애들이
잘 갔다 와.
이거 가라. 누가 들어가니?
얘가 걘가 보다. 그 계속 울던 애 사무실에서.
여기서 계속 울더라고 나와서.
응, 응. 말이 많아. 와, 깨끗하네. 정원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오줌들을 다 참았네.
무서워서 못 샀나 봐요.
하나 더 넣을까요?
예.
안타까운데 웃긴 느낌이 있어.
그래도 이렇게 해야 애들이 인생이 좀 편하니까.
예. 아니야. 그쪽이 아니야. 반대쪽이야. 애가 어려서 모지라. <laughs> 사리 분별을 못해. 이쪽이야. 자기의 땅으로 가. 어, 그치. 어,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자, 절로 가. 아, 그래, 그래. 무서워서 도망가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가. 그렇지. 어, 됐어, 됐어. 자기 거의 뭐 전문가인데?